아니 뭐예요. 생배 3명이 애들은 생배 한 명도 없고 이게 0, 0 33 5S. 아 진짜. 아 왜 맨날 우리 팀만?
30초 남았습니다.
아 왜 맨날 우리 팀만?
더한 고통을 맛.
야야야야야 세주안 있다.
퍼스트 블러드.
Q를 안 찍고 W 찍었네.
생성되었습니다.
아, 야, W 찍었는데. 아! 아!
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
아!
깊이가 살아있는
야, 앞에 대줘야 돼, 이거.
진정한 먹잇감이
내 공항지 한 번 남았는데.
어설픈
날아가 버렸. 다행이다.
더블 킬.
너무 답답한 거 있죠. 위로 올라왔으면 당연히 우리 불러본 거고 우리끼리 올라와가지고 먼저 싸우면 세주아니가 나밖에 안 때릴 건데 나는 지금 템이 나와가지고 탱이 되거든? 그러면 그냥 싸우면 압도적인 승리로 끝나는 게임인데 공도 안 쓰고 가만히 있고 50 뛰고 그냥 아 생각이 없어 애들이. 아니 왜 그냥 왜 흘러가는 대로 게임을 하는 거야.
벗어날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플래시를 왜 써? 그냥 나 믿고 하지 게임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유 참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이번 판도 얼심판? 한번 얼어붙어 볼까 오늘도? 얼심 갔다가 바로 그냥 마저템으로 대자연 가면 되겠다. 세주에다 사일에다 질리언이라 이거 엄청 빨리 터질 거야. 대자연도 CC기가 좀 많아가지고.
노력은 인정해주지.
가버렸? 가버렸 가버렸 가까라 가버렸.
폭식할 시간이다.
확인해야 됨 이거. 나 먼저 들어간다. 앗! 앗! 궁극기 없냐? 아, 없구나. 나이스. 가버렸. 한 번도 맞는데 이거. 여기까지 갑니다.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.
노력은 인정해주지.
떠날 순 없다.
아우 my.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. <laughs> GG.